오늘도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go go! 레이커스는 루카 돈치치의 유로바스켓 활약 이후 트레이드 전략을 바꾼 상태이며 특히 윙 포지션 보강이 목표라고 합니다. 그렉 오든은 자신의 개인적인 고트는 데이비드 로빈슨이지만 르브론 제임스가 은퇴할 때쯤이면 그가 고트라는 것을 반박할 증거는 더 이상 없을 것이라 생각한다고 언급했네요. 샤킬 오닐은 조엘 엠비드를 엄하게 대하려고 하지만 엠비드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하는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제일런 브라운은 자신이 보스턴에서 좀 더 목소리를 내는 보컬 리더라고 말할 수 있으며 제이슨 테이텀은 모범을 보이며 이끄는 존재라고 생각하네요. 폴 피어스는 보스턴이 뉴욕과의 시리즈를 망친 것은 뉴욕의 실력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다고 말했습니다. 이천삼십 년까지 새로운 엔비에이 팀이 생기지 않을 것이란 의견도 있다고 하네요. 전 엔비에이 선수 제이슨 콜린스가 현재 뇌종양과 싸우고 있다고 합니다. 부디 건강을 회복하면 좋겠네요. 랜드리 셔머시 뉴욕과 일 년 계약을 체결했으며 게리슨 매튜스와는 트레이닝 캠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마이애미가 트레버 킬스, 자미르 영과 계약을 체결했네요. 샌안토니오가 포워드 오사이 오시포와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새크라멘토가 테런스 데이비스를 방출시켰다는 소식을 마지막으로 오늘의 클러치타임 느바소식 끝!